자, 고고싱 출발을 한번 해볼까요? 어우, 안전벨트 이거 fasten되는 거 진짜 아, 할 때마다 어우 가슴 아파. 어제는 신나게 평화롭게 방금 전까지도 아이들이랑 뭐 잠깐 스포츠를 놔두긴 했었지만 에코 모드, 편의성 위주로 리뷰를 했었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연비 리셋하고요, 바로 스포트 플러스 해놓고 익스트림 다이나믹 세팅이라고 있고요. 연비는 지금부터 스포트 모드로 바로 갑니다. 거동성을 좀 볼 거예요. 오늘은 진짜 차체의 거동성이 어떤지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좀 말, 말씀을 드릴 수 있고, 오래간만에 아빠의 삼 분 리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도 안 될 수 있으니까 아빠리뷰, 아빠리뷰 시작하도록 합니다. 오늘 아빠 리뷰는 엑스식스 엠오십디고요. 이만한 차량을 제가 과연 소유할 수 있을까? 혹은 다시 제가 내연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? 이런 여러가지 생각들이 오고 가고 난무하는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빨리 이 차를 사재요. 아, 그래서 왜 얘네들은 내연기관을 좋아할까 그랬는데 경험하지 못한 신문물인 거예요, 얘네들한테는. 우리 집은 항상 전기차를 꽂으니까 전기로 충전하는 게 기본이고, 아 죄송합니다, 이거 벗어, 벗어도 될 것 같아요, 혼자니까. 저희 아이들한테는 충전을 하고 전기로 아무 소리 없이 나가는 게 디폴트예요, 기본값인데, 이 차는 부르릉거리고 기아가 왔다 갔다 하고 기름을 넣으러 주유소를 가고, 이게 신문물인 거예요. 그러니까 거꾸로가 된 거죠, 저희랑. 아이들이 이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좀 일단 직접적으로 좀 달려보면서 한번 느낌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엄청나게 큰 덩치임에도 불구하고 튀어나가는 속도가 어, 일품이에요. 그리고 뭐 물론 전기차나 여타 스포츠카, 저희 알에잇도 지나가네, 저런 알에잇 같은 차량들, 뭐 구일이 같은 차량들처럼 경쾌한 가속감을 보여주거나 경쾌한 코너링 느낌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이 차량은 묵직하면서 오는 빠른 가속력이 굉장히 일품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치고 나가는 충분한 마력 출력이 있다는 거죠. 아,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편의시설도 편의시설이고 장비지만, 와, 얘의 동력 성능을 일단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스포트 플러스에 놔뒀을 때 말이죠, 모든 것들이 다 스포트 스포트 스포트거든요. Individual 구성을 가도 스포트 스포트 스포트. 그리고 엔진과 미션은 스포트 플러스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기민하게 움직이겠어요. 다만 M처럼 미션의 조작을 갖다가 할 수 있는 뭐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충분히. 자, 지금부터 한번 달려봅니다. 야, 정말 나가는 게 정말 경쾌합니다.
야, 이렇게 밟으면요 막 풍절음이 양옆에서 막 치고 들어와요. 날라와요 막. 그만큼 육중한 몸을 오 이렇게 잘 가눠요. 진짜 대단하다고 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보통 코너링 테스트를 한다든지 제가 항상 가는 구간이 있습니다. 그 구간에서 약간의 테스트를 한번 거쳐서 이 차량이 어떤 거동성을 갖고 있는지, 민첩한지 기민한지, 잘 돌고 잘 서고 잘 멈추고 잘 튀어나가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너무 좋아요. 진짜 일단 영 킬로미터 구간부터 육십 킬로미터 구간까지는 약간 굼뜬 그런 느낌이 있는데 육십 킬로미터 정도부터 백이십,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굉장히 잘 나갑니다. 터보가 네 개잖아요. 영역 간에 빠바바방 터지는 그 터보 구간이 있단 말이에요. 그 구간을 넘어서면 정말 얘는 미친듯이 튀어나가요. 그런 미친듯이 튀어나가는 와중에 편안함까지, 안락감까지 잡았어. 야, 뚱뚱한데 재밌는 차량. 아, 그런 차를 지금 몰고 있습니다. 이런 차는 제가 모델 X 피백디 이후에 느껴보는 그런 재미있는 느낌인데요. 원래 뚱뚱한 차, 이런 롤 센터가 높은 에스유브이 차량들을 가지고 지지고 볶고 잡아돌린다는 거는 미친 짓이나 다름없어요. 적당한 선에서 휘둘러야 되는데, 아 무겁다, 얘를 갖고 잘못 잡아 돌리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정말 들어요. 하지만 일단 이렇게 밟았을 때 튀어나가는 이 기민함 때문에 마치 제가 이 차량을 갖고 막 장난감처럼 갖고 놀아도 되겠다는 이상한 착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차량은. 차는 진짜 근데 딱 밟으면 밟을수록 튀어나가는 맛이 끝내줍니다. 야, 그리고 이게 내부적으로 들려오는 사운드 generator, 제가 잠깐 조용히 있어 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죠. 이게 밟아야만 이 소리가 나오는데 항상 조용히 하겠습니다 하면은 안 나와. 이제 밟아요. 아, 어쨌든 이 소리가 들리잖아요. 브레이크도 굉장히 잘 됐습니다. 어우, 이 무거운 차를 야, 이렇게까지 잘 세운단 말이야? 와, 아, 괜찮아요. 아주 잘 나가고 잘 서고. 아유, 기민한지는 제가 어제 돌려봤는데 그렇게 기민하진 않아요. 제가 이제 여기서 차들을 좀 보내고 약간의 코너링은 들어가 볼 텐데 G값을 볼 수가 있어요. 스포츠 디스플레이 값을.
아까 제가 횡지로 영 점 칠? 영 점 육 정도까지 돌려봤는데도 무리는 없어 보이는데, 무리는 없다지만 그래도 어우 찌익하다 이러면서 이렇게 돌아나가는 그 맛이 있어요. 그 느낌이 있거든요. 확실히 그 무게와 폭과 타이어 광폭이고 이런 것들이 다 여러 가지를 상쇄해서 이런 운동성을 만들어내겠지만 그래도 너무 무겁다는 게 한계예요. 한계점. 그렇기 때문에 믿고 그냥 마음껏 휘잡아 돌리다가는 정말 골로 갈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되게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모델 X 피백디 리뷰할 때도 굉장히 매끈하게 잘 나가지만 착각을 일으킨단 말이에요. 이렇게 잘 나가니까 이 차가 마치 엄청나게 잡아 돌려도 괜찮다는 이상한 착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. 아, 야, 아, 진짜 시원하게 나간다. 야, 얘는요 엄청나게 큰 하중의 이동에 폭이 너무 커서요, 정말 세려 세게 밟다가 브레이크를 좀 세게 밟잖아요. 그럼 얘가 기우뚱합니다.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이게 차고가 노-, 낮지도 않아요. 아무리 쿠페형으로 깎아놨다고 한들 이 차량들의 계기판 위에 앉아있는 정도의 높이란 말이에요. 제가 굉장히 높이 앉아있기 때문에 흔들리는 이 느낌이요, 일반 차량들과 비교를 해선 절대로 안 될 것 같고요. 그렇다고 스포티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, 무거운 놈을 잘못 잡아 감아 돌리다가는 언더로 날아갑니다. 개언더 나요, 개언더. 자, 여기서 오버를 한번. 어우, 자세 제어하려고 난리를 치는데, 어우, 아 진짜 시원하게 나간다 얘. 한마디로 얘기해서 예전에 모델 X 피백디와 되게 비슷한 느낌이지만 정확하게 축약을 할 수 있습니다. 직발만 즐기세요. 네, 직발 갖고 놀기엔 정말 재밌습니다. 너무 한계 속도로 올라치지 않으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한계 속도를 넘어섰을 때 브레이크가 아무리 잘 듣는다고 한들 몸이 버텨주질 못해요. 아무리 다리 근육이 좋아서 뚱뚱한 아이가 막 뛰어요. 근데 갑자기 멈춰야 돼. 근데 발목 같은 데가, 발목은 태생적으로 얇잖아요. 그런 부분이 못 받쳐주는 거예요. 너무너무 힘든 몸을 가누면서 다녀야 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가볍게 한번 코너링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지 정도로 갈 수 있으려나?
어우, 지금 영 점 구 지, 일 지 정도 나오는데 일 지 이상 되는 횡지를 받으면 와, 진짜 안돼 안돼, 위험해요. 그래서 이 차량은 아마 서킷을 돌 때도 하중이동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움직여야 될 거예요. 이쪽으로 너무 가 있는데 너무 급격하게 핸들을 꺾는다거나 정확하게 중심을 잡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휘잡아 돌릴 때는 얘가 어떤 거동을 하게 될지 사실 잘 감이 안 와요. 다른 차량들은 어떻게든 뭔가 컨트롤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얘는 그런 생각조차가 안 듭니다. 날아가 버리면 아멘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직발만 쏘시면서 재밌게 달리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. 아 진짜 최고 최고. 이거는요 그렇게 재밌고 거동성 이런 여러 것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들이 있잖아요. 진짜 많은 편의 장비와 아이들과 가족들이 같이 타고 다니는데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. 근데 의외로 아까 아이들과 탈 때 뒷좌석 쪽에 둘 다 카시트를 놔두고 중간에는 아이 엄마가 앉지 못하더라고요. 그 정도로 뒤쪽이 가면서 이렇게 좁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, 아 뭐 그거 빼고는 진짜 아우 최고죠. 크죠? 겉에서 봤을 때 위압감 장난 아니죠? 밖에서 이렇게 내달리는 이 차량을 보면 진짜 멧돼지 한 마리가 마구마구 돌진하는 그런 느낌일 겁니다. 뭐 사람들한테 위압감을 주고 싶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 차량을 타고 있는 것만으로 자기 자신이 조금 안정된 느낌, 좀 안전하다, 내가 보호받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급하게 한번 꺾어 들어가 볼게요. 오우, 서스 느낌 죽여요. 야, 진짜 잘 들어간다. 큰 하중 이동을 훅훅 했을 때 정도는 굉장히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. 연속적인 헤어핀에서 코너를 탈출할 때는 어떤 느낌을 보여줄지 사실 그걸 너무 어제 하고 싶어서 인제 서킷을 간 거였는데, 이거는 BMW 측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, 왜냐면 사고의 위험도 있을 수 있고요, 차량의 파손 내용도 있을 수 있고, 타이어가 순정이다 보니까 이 타이어가 뜯겨져 나갈 위험도 있고, 그렇게 되면은 제가 보험으로 처리를 못한단 말이에요. 저의 또 안위도 생각을 해주시더라고요. 아마 이번 버전은 안 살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사고 싶은 차량이긴 한데요, 제가 이번 버전에서 왜 안 살 거냐면 다른 건 다 괜찮아요. 많은 것들이 괜찮은데 개선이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. 상체 위에서 잡소리가 좀 이렇게 많이 발생을 하는 것들, 일억 오천만 원짜리 차량에 들어가는 이 부직포가 웬 말이냐, 알칸타라로 싹 다 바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안쪽에 들어가는 지금 아이디 세븐인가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음 버전, 후속 버전으로 바꿔져서 나올 것 같아요. 그런 것들도 있고요. 에어 서스펜션 적용이 안 되는데 에어 서스펜션도 적용된 버전이 나올 것 같고, 그리고 약간 내외관의 트림 지금도 되게 멋있어요. 카본으로 싹 다 둘러놓고 진짜 모든 것들을 다 마감을 가죽으로 해놨는데 이런 버튼류들도 그냥 검정색이 아닌 크롬 도금으로 된 되게 멋있는 그런 아이들이 있단 말이에요. 팔사공 디 그랑쿠페에 들어가는 그런 버튼들로 사용이 된다든지, 어쨌든 여러가지 버전업을 할 공산이 좀 많아 보인다, 이 차량은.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지금보다 다음 버전에서 굉장히 큰 상품성으로 다시 나타날 것 같다는 그냥 저 혼자만의 생각인데, 뇌피셜이에요. 이건 너무 믿지 마십시오. 아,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, 이 차. 아주 좋아요. 아빠 차로서 이만한 차가 과연 있을까요? 어우. 그래서 이렇게 돌아본 연비가 그래도 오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. 리터당 오 점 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. 이렇게 밟았는데 한순간도 쉬지 않고 계속 밟았거든요. 그래도 육 킬로미터 나와요. 물론 파워나 마력이 다르지만 엠 파이브 같은 걸로 이렇게 조졌다면 아마 연비가 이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정도로 나오지 않았을까. 우! 야, 아 근데 얘 진짜 브레이크를 고속에서 세게 밟으면 휘청휘청한다. 아, 안 돼요, 안 돼요. 가족차는 가족차로서만 타시기 바라고, 파워는 좋으니까 꽤 괜찮은 힘을 갖고 있는 지티 그랜드 투어링 용도로 가족차로 아주 파워 좋은 차량, 고급진 차량, 그리고 외관이 또 엄청 멋있잖아요. 그 차량으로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으로 삼 분 리뷰가 될지 아빠의 십 분 리뷰가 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 오늘 정말 재밌게 신나게 타고 리뷰하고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. X6M50d 아빠 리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오 점 킬로미터당 오 점 구 킬로미터인데 더 웃기는 건요, 어제 제가 속초까지 갔다 왔죠. 오늘 아침부터 점심까지 계속 세려 밟았죠. 그런데 기름 반밖에 안 썼어. <laughs> 와, 얘 진짜 연비 미쳤다. 연비와 파워를 다 겸비한 진짜 약간 문물을 겸비한 듯한 그런 느낌. 아, 정말 최고입니다.